안녕하세요. 10월 17일 오후 7시 비트코인 시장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몇 번이나 방해를 받으면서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좀 오늘 올려드리는 게 늦어지긴 했는데, 일단 좀 보면은 어제 단기적으로 이 위치가 매수를 받을 만한 위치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이런 거죠. 네, 일단 단기적으로 반등이 왔고, 이 반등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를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이 반등이 15분 봉이나 1시간 봉상으로는 <clears throat> 이제 반등이 오기 시작한 위치고, 여기서 지지를 어디서 받느냐, 그러니까 지지 라인이 어디가 되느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반등으로 갈 수도 있고, 혹은 저항을 받고 다시금 한 번 더 내려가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다라는 거를 염두를 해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는 일단 뭐 추가적으로 매수받고 이럴 것도 없는 것 같고, 전체적인 그림은 단기적인 조정 그림, 조정 이제 하락분에 대한 조정. 네, 하락분이 어디 보자. 전체 하락분을 여기서부터, 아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락분이라고 본다면, 전체 하락분이라고 봅시다. 하락분으로 보면, 네, 같이 쓰시는 분이 이거 지저분하다고 다 지워버려서 켜볼게요. 잠깐. 자, 전체적인 이제 그림상에서 전체 상승분을 이제 하락분을 이만큼을 봤을 때 하락분에 대한 조정으로 0.705 라인에서 지금 일단 조정을 받은 거죠. 저항을 받았고 내려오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어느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보고 얘가 움직일 것이냐. 이제 이평선, 아까 이평선 또 키자. 끄니까 또 이게 어색하네요. 이렇게 합시다. 자, 보면은 일단은 이평선들이 이제 조금씩 모이기 시작하는 위치고, 이제 모였고, 단기 이평선도 두 개가 모였고, 지지를 받는 그림이 나오니까 일단 위로 한번 쏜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이 라인 50MA죠. 50MA까지는 올라가지 못했고, 일단 0.705 라인, 뭐 이거에 바트 심슨 라인이라고 하는데, 이 라인에 부딪혀서 현재는 저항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뭐 생각보다 매물대는 없어요. 사람들이 여기서 매도세는 없는 것 같고, 이 위쪽에 매도세가 좀 보이죠. 네, 이쪽 라인이 매물대가 좀 있는 라인이라 요 라인을 조심해야 되지, 아직까지는 1차적인 상승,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정이 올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정이 어느 레벨까지 조정이 오고 위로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큰 그림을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짧게 여기만 보면 요 라인을 보고 보자면 조정 라인이 0.618이죠. 8020 라인, 이 라인보다 위쪽에 있을 때 가능하면 뭐 8020보다 위쪽이 낫죠. 8033 요 정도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지금 여기서 움직이고 있는데, 8000, 아이고 좀 지저분하다.
이것도 지울게요. 자, 크게 봅시다. 여기 보면은 8033 있죠? 지금 테더예요. 바이낸스 테더 US로 보는 건데 8033 라인 아래쪽에 내려오지 않고 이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림이 한 번 더 그려진다면 아마도 좀 더 좋은 상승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조정 위치긴 해요. 조정 위치긴 한데 1시간 봉상으로 중기랑 장기적인 stochastic 그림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이 그림을 보고 있으면 이게 만약에 뭐 여기서 떨어지더라도 요 라인 뭐 0.618 정도까지 라인까지는 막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 라인까지 지지를 받고 한 번 더 여기서 지지 라인을 만들어 주기 시작한다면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생각을 하자. 예, 이 부분 생각을 하고 움직이자. 하지만 이게 아직까지는 상승으로 바뀌었다고 보기보다는 단기적인 반등, 그러니까 하락분에 대한 반등이에요. 요 하락분에 대한 큰 하락분에 대한 반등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가자라고 외치기엔 아직까지 좀 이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물량을 받은 게 10% 정도만 물량을 받았을 테고, 물량 받은 거 평단이 뭐 8200에서 7900이었으니까 지금 거의 평단 근처겠죠. 이제 평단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할 건데, 여기서 만약에 자기는 좀 더 내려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자기가 가진 10% 물량에서 물량을 줄이는 거죠. 여기서. 예. 만약에 더 떨어질 것 같다라고 이제 느끼시는 분들은 여기서 물량을 5% 정도 남겨두고 요 아래쪽에 이제 뭐 7944나 요 정도 라인, 뭐 7984 이 정도 라인에서 수량을 좀 늘리는 그런 행동을 하실 수 있겠죠. 하지만 뭐 나는 일단은 1차적으로 받은 거 10% 정도 물량이니까 뭐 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물량을 가지고 일단은 지켜보는 게 가능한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전략의 문제니까 개인의 뭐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해 가시면 되겠고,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이 라인 8100에서 8200 라인이 일단 한 번은 강한 저항 라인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한 번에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은 딱히 생각하기 힘들다. 아직까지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최소한 하나, 둘, 셋, 네 개, 봉 4개, 4시간 정도? 예, 오후 10시 정도까지는 좀 봐야지 여기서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 그려질지 아닐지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1시간도 받고 4시간 봉으로 봐봅시다. 원래는 거꾸로 봐야 되는데 지금 거꾸로 보고 있어요. 자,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똑같죠? 일단 단기적인 그림이랑 중기적인 그림이 돌아섰다. 바닥에서 돌아서는 그림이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게 뭐였냐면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더라도 매수를 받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똑같은 얘기죠. 여기 내려갔더라도 반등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똑같은 그림이에요. 예, 여기서 이제 올라가고 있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는 좀 지켜봐야죠. 이제 4시간 봉상으로는 아직까지 뭐 반등 정도 그림이 그려져 있는 상태고, 1시간 봉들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강하게 상승을 이어갈지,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갈지, 아니면 뚫고 올라가서 지지를 받는 그림을 그리고 올라갈지, 이거를 이제 슬슬 정할 위치가 되어 간다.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1시간 상으로, 4시간 봉상으로도 나쁘진 않아요. 차트 자체는, 이제 그림 자체는 나쁘지 않다. 아직까지는 뭐 추가 하락보다는 아직까지 좀 더 상승을 하면서 하락분 조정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상으로 볼게요. 마지막으로 오늘 10분도 안 되겠네. 자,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인 그림과 중기적인 그림은 아직까지 올라가는 그림보다는 내려가는 그림에 있다. 예, 아직까지는 그렇게 올라가는 그림은 아니고 이제 조금 마감을 해보려는 느낌? 네, 마감을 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하지만 뭐 장기적인 그림은 아직까지도 나는 끈을 놓지 않았어 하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잉태를 하고 있죠. 올라가고 있죠. 이 라인이 최소한 여기까지는 올라와 줬을 때 얘네들이 바닥에서 올라가는 그림을 그려주면은 그때는 상승으로 완전 바뀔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상승 그림보다는 이게 이렇게 내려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움직이면서 이제 보합세 라인이죠. 박스권을 만들어서 박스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조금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상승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는 조금 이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정도네요. 네, 오늘은 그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뭐 저희가 바닥으로 잡았던 라인이 7900인데 7900 라인보다 뭐 위쪽으로 좀 올라와 있는 상태니까 뭐 지금부터 여유를 갖고 움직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제 1차 라인이기도 하고 아직까지 더 받을 라인도 있기 때문에 여유를 갖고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큰 그림상으로는 아직 바뀐 건 없어요. 아직 뭐 하락 추세가 끝났다고 보기도 애매하고 상승 추세가 이제 시작됐다고 말하기도 애매한 위치이기 때문에 이런 위치에서는 조금 이제 뭐 매수 받은 게 있으신 분들은 물량을 조금씩 줄여가면서, 뭐 전부 다 줄이기는 애매한 위치인데 매수를 받을 만한 위치긴 해요. 롱 포지션을 어느 정도 들고 갈 만한 위치긴 한데 뭐 만땅으로 가져가시기는 조금 위험한 위치이기 때문에 이런 위치에서는 조금씩 이렇게 물량을 정리해 가시면서 하시면 되겠고, 8200 정도 라인에 왔을 때가 제일 아마 라인적으로는 위험한 라인일 거예요. 여기서 매수 잡기에는. 그러니까 그것도 생각을 해가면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내려갔을 때는 전에 말씀드렸던 그 계획대로 그냥 받으시면 될 것 같고, 뭐 그거 이외에는 그냥 지금 위치에서 일단은 기다려보자. 네, 아직까지 뭐 그림을 크게 말씀드리고 여기서 올라갈 거다 내려갈 거다 말씀드리긴 애매하다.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하락분에 대한 반등. 네, 반등이 어디까지 오는지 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합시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또 큰 흐름이 나오면 그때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차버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